안녕하세요. 결정TV 썬더 이 대표입니다. 30평형대 아파트 3인 가족의 우리 집 공간 컨설팅 비포 애프터 미니멀라이프 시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켜보셔야 될 것은 가구 소품 산 거 없습니다. 가구 재배치로 인한 공간 활용, 그리고 체계적인 정리 수납, 센스 있는 홈스타일링으로만 변화된 것입니다. 점점 늘어나는 우리 아이 물건으로 복잡해지는 거실입니다. 특이하게도 양쪽에 소파가 있습니다. 다음은 서재입니다. 참고로 부부가 일을 하시는 데다가 엄마는 공부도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일도 하고 또 밤에는 와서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어디서 공부를 해야 될지 난감해 하신 부분이 이 집의 포인트라는 거, 그거를 기억하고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옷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시면 진짜 옷이 여기저기 있어요. 3인 가족이 30평형대 아파트에 살고 있다고 하면 그렇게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이 어지러운 거는 이 드레스룸의 역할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자, 드레스룸의 역할도 어떻게 바뀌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수납 공간 부족으로 늘 복잡한 주방입니다. 아이가 두 돌이 다 되어가면 이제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신나게 걸어 다니니까 이런 가드 이제 필요 없겠지요. 짜잔! 식탁으로 쓴 테이블을 베란다 창가 쪽으로 배치하여서 엄마의 공간으로 변신시켰습니다. 아이 재워놓고 여기서 공부하고 있으면 뭐 안 되던 공부도 더 잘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아이 방을 따로 만들기는 했지만 분명히 자기 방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거실로 나올 겁니다. 가지고 놀더라도 엄마는 맨날 막 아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여기 책상에 앉아서 엄마 거도 뭐 하다가 아도 쳐다볼 수 있고, 이거 뭐 죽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간식도 먹어도 됩니다. 우리 아이 책 가지고 와서 책도 읽어도 되고, 밤에 남편하고 둘이 밤하늘을 쳐다보면서 와인 한 잔 먹을 수 있고요. 네, 정말 뭐 우리가 만들었지만 정말 괜찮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소파가 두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에어컨 쪽에 있던 소파는 반대 방향으로 보내고요. 기존 그 반대 방향이 있던 거는 주방 쪽으로 보냈습니다. 환한 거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진짜 10평은 넓어 보이는 것 같죠? 네. 큰 테이블을 치우고 나니 조금 더 넓어진 공간이 확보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방 벽면에 있던 아까 서랍장 있었잖아요. 그것도 다른 곳으로 보냈습니다. 기존 거실에 있던 소파 하나가 이쪽으로 올 수 있게 되었거든요.
아, 이것도 멋지지 않습니까? 물건을 쟁여놓은 수납장 대신에 우리 가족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소파가 왔다니요. 거실 양쪽에 있었던 소파, 주방과 거실 각각의 공간에서 우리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싱크대 수납장 안도 모처럼 한번 볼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싱크대는 뭐 가구를 변경할 수도 없고 그냥 물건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습니다. 우리 집 싱크대는 쪼매난데 물건이 많다. 그러면 답 없습니다. 물건을 줄이는 게 답입니다. 싱크대가 좁은데 물건이 많아서 뭐 이사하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우회하겠습니까? 자꾸 자꾸 수납장을 늘리면 수납장 물건들로 가득한 집이 되지 우리 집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건을 줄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고객님과 상의하여서 안 쓰는 것은 다 비웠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식탁 뒤쪽에 주방 벽면에 원래 수납장이 있었잖아요. 그만큼 비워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대신에 물건은 버렸지만 편안함을 확보하셨으니 물건 비우는 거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싱크대 안에는 물건의 재질, 그러니까 뭐 플라스틱이냐 유리냐 뭐 자기 그릇이냐 뭐 이런 것들 다 분류해서, 그리고 자주 쓰는 거는 내 손이 뭐 가까운 곳에 그렇게 하고, 내가 자주 쓰지 않는 거 뭐 제사용기가 있다거나 뭐 가끔씩 쓰는 뭐 자이글이라든지 뭐 오크라든지 이런 것들은 뒷베란다로 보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고객님 집은 주방 안에 싱크대는 좁기는 했지만 뒷베란다가 넓었습니다. 충분히 뒷베란다를 활용하여서 주방 용기들을 수납해야 했고요. 식품은 한 곳에 모아두어야 됩니다. 많든 적든 뭐 아이가 있고 엄마가 바쁘다 보니까 좀 많이 사놓게 되는 거, 그거 충분히 이해 가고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사놓더라도 여기저기 막 낀가 놓으면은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품을 보관하기에는 뒷베란다가 최고거든요. 아이의 물건이 가득했던 서재를 엄마 방으로 했으니 우리 아이 방은 어떻게 됐을까요? 엄마 서재하고 맞바꿔야 되겠죠? 네. 아이나 엄마가 앉아서 뭐 활용하기도 하고 책이나 장난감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장, 요거 좀 괜찮거든요. 특히 유아가 있는 가정에서는 이런 가구 괜찮습니다. 이거 산 거 아닙니다. 어디 썼냐면요, 가드 뒤에 우리 아이가 가드 쳐놔놓고 가지도 못하게 해놔놓고 거기에 이런 가구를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꺼내와야죠. 딱 배치해야 되죠. 모든 공간, 가구, 물건, 공간 크리에이터들을 만나면 이렇게 때깔이 달라집니다. 아이방 반대쪽입니다.
결정TV 자주 보시는 분이라면 아하 하셨을 겁니다. 엄마의 책상으로 쓰던 이것은 주방으로 갔고요. 주방 벽면에 있던 수납장, 그 아이가 아이 방으로 왔습니다. 주방 수납장으로 썼다고 해서 계속 주방용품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다. 이곳에 와서는 우리 아이의 물건을 수납하는 때깔나는 아주 쌈박한 아이의 수납장으로 변신했습니다. 수납장 안에는 기저귀, 물티슈 등등 우리 아이 용품을 수납했습니다. 아이가 좀 더 크면 물티슈는 앞베란다나 뒷베란다로 옮기고요. 당연히 기저귀는 줄어들 것이고요. 이곳에 우리 아이의 장난감이라든지 옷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수납하면 됩니다. 기존 서재에 책이 많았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거실에 책상 하나만 달랑 갖다 놓지 않았어? 응, 그럼 그 책들은 다 버렸어? 엄마 공부하는 사람이라며. 에헤. 제가 또 이런 거 한번 또 이런 또 심각한 표정 한번 지었다 하면 뭔가 뒤에 뭘 빵 한 거 나온다는 거 예상하시겠지요. 파우더룸이 있잖아요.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에 약간 이런 공간들이 조금씩 있거든요. 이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기존의 고객님은 진짜 이것저것 창고처럼 쓰고 계셨거든요. 생수, 유모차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어디 갔는지 아시잖아요. 그 자리를 보내고 난 다음에 여기저기에 있던 작은 책장들이 있었어요. 그 책장들을 모으고 모으고 또 엄마의 책을 또 모으고 모으고 모았더니 와, 작은 도서관 같지 않습니까? 아이가 아직까지 어리니까 엄마의 책이 거실에 너무 다 나와 있는 거, 그거는 좀 별로입니다. 엄마의 공간은 저희가 충분히 마련해 드렸잖아요. 이곳에 필요한 서적 갖고 와서 참고할 것만 딱딱딱 갖고 와가지고 하세요. 괜히 좀 멋지지 않습니까? 저는 또 이런 거 하면 또 이렇게 안경 딱 쓰고 왠지 이렇게 책 몇 권 이렇게 이렇게 막 또 꼽아가지고 이렇게 또 또 괜히 한번 폼 잡을 수도 있고, 그냥 왠지 공부하는 사람은 왠지 멋져 보입니다. 당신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한 땀 한 땀, 한 권 한 권, 네, 저희들이 정리정돈 해드렸습니다. 알파룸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파우더룸, 이곳 정도는 그냥 패스하면 좋지만 이 작은 공간에도 저희가 어떻게 활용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공간도 놓치지 않습니다. 어떠한 가구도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끔 지 역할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립니다. 마지막 드레스룸이 남아있죠? 네, 여기 저기 진짜 리빙박스까지 여기저기에 있던 옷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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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모든 옷을 수납했습니다. 가구 샀네, 와, 썬더 이거 갖고 안 샀다 하는 거는 니 진짜 말도 안 된다. 뭐 제가 사진을 다 안 보여드렸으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자, 일단 이불장은 앞베란다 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그 안쪽에 있었던 거죠. 그리고 안방 침대 옆에 있던 화장대, 이 아이도 드레스룸으로 재배치했습니다. 안방 베란다 쪽에 있던 서랍장, 요걸 제가 안 보여드렸었죠. 이 서랍장도 가지고 왔습니다. 화장실 앞에 있던 철제 요 선반, 이것도 제자리 찾았습니다. 사용하는 사람을 먼저 생각하면 공간이 보이고 그 공간에 뭐가 들어오면 좋을지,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게 될지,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편할지, 그것이 예측이 됩니다. 결정TV 썬더 이 대표였습니다. 들어가세요.